나의 하루. 나의 하루는 이른 아침 눈부신 햇살에 일어난다. 햇살이 나를 반가워하고 나도 햇살을 반가워한다. 햇살이 너무 눈부셔서 오늘도 햇살 때문에 일어났다. 벌써 아침이라니. 나는 도무지 이해가 안 된다. 그래도 어쩔 수 없이 받아들여야 한다. 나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하는 일. 화장실에서 세수로 시작한다. 그리고 몸무게를 재고 얼굴에 바르는 로션을 바른 뒤 머리를 빗고 머리를 묶는다. 엄마가 차려주신 점심을 먹고 나서 또 나는 취미생활을 즐기고 하루가 반복적으로 흘러가는 똑같은 하루가 반복이 생기고 그러다 벌써 하루가 다 갔네. 이젠 지칠 때가 됐는데. 반면 지구는 빠르게 돌고 그리고 난 이제 어느덧 성숙한 어른이 되었고 나는 제일 행복하다. 우리 엄마 아빠가 날 웃게 해주니까 더욱더 감사할 따름이다. 지금도 행복해. 나는 행복해. 지금 이 순간도 행복해. 언제나 행복해. 너무 행복해. 선물 받을 때 벌써 내 맘은 설레어 행복하기도 한다. 난 아직도 행복하다. 여전히 행복하다. 영원히 행복하다. 행복한 수다. 오늘도 어른들은 수다 삼매경이다. 이야기 속 어른들의 세계. 하하호호 웃으며 왁자지껄 도란도란 이야기를 나누며 오랜만에 만난 친구들과도 가족들과도 동생들과도 선배들과도 포기를 모른다. 물 만난 물고기처럼 어른들도 수다에 빠진 하이에나가 달려들듯이 수다에 달려든다. 행복한 수다, 행복한 행복.
가족 사진. 그리운 가족은 가족 사진을 본다. 가족은 마치 그림과 같아. 가족 사진 찍으려 하는 가족들. 가족 사진 보고 잘 나왔다 하며 흐뭇하게 그저 보고만 있다. 그리운 것을 벌써 생각하네. 가족들은 언제나 즐거워. 추억이 새록새록 생각나네. 난 살짝 눈물이 나올 것 같아서 부모님 안고 울었다. 하지만 가족 사진은 여전하다. 사진 보며 아이들은 펑펑 운다. 추억이 난다. 담아가다. 아직도 기억하고 있다. 세상이 다 그림 같네. 아이 행복해. 자는 척. 우리 아빠는 자는 척을 한다. 내가 와도 엄마가 와도 계속 자는 척 하는 아빠. 자는 척 하다 엄마에게 걸리고 움찔거린다. 또 다시 자는 척을 한다. 자는 척 말고 그냥 잤으면 좋겠다. 내가 좋아하는 배우 소개하기. 내가 진짜로 좋아하는 배우 조정석 오빠를 소개합니다. 잘하는 것은 연기입니다. 제가 정말로 칭찬을 해주고 싶은 배우이기도 합니다. 고난도 연기에 저는 거기에만 꽂혀 반했습니다. 나는 걱정되기도 하고 다칠까봐 조마조마했는데 그나마 열심히 노력에 그저 감탄만 나오고 베테랑 배우이기에 박수 한번 쳐드리고 싶습니다. 믿고 보는 배우, 항상 칭찬을 할 정도로 소정급이며 어벤져스 뺨치게 정말 안 죽고 사니까 제 맘이 편해요. 너 옆에 내가 지켜줄게. 너 옆에 내가 말없이 지켜줄게. 넌 그냥 내게 말없이 옆에만 있어줘. 괜찮아, 울어도 돼. 마음껏 울어. 난 너가 한참 나아질 때까지 널 보내지 않을게. 울고 나면 내가 널 웃게 해줄게. 나는 너가 웃었으면 좋겠어.
나도 시인이 될래. 글쓴이 송도아. 나 이제 시인이 되고 싶어서 하루 종일 글만 쓰네. 나는 언제나 특별하니까 나도 시인이 될래. 시인이 되면 좋은 글 사람들에게 주고 싶은 마음이 내가 더 크니까. 나 이제 시인이 되어서 사람들에게 좋은 글 주고 싶으니까.